찬바람 불면 약보다 찾게 되는 게 있죠. 면역력은 약국이 아니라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제법 쌀쌀해졌죠? 창밖에 낙엽이 떨어지는 걸 보면 가을이 깊어가는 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환절기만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게 있어요. 목은 칼칼하고 콧속은 건조하고 기침은 자꾸 나고 올해도 또 감기 걸리는 거 아냐? 하는 걱정부터 앞서시죠? 오늘은 약국 가기 전에, 병원 가기 전에 우리 집 부엌에서 시작할 수 있는 면역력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러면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가을 겨울철 이렇게만 드시면 약보다 낫다는 황금 조합 세 가지, 그리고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나쁜 조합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편안하게 봐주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여름까지만 해도 멀쩡하던 몸이 가을 들어서면서부터 자꾸 피곤하고 감기 기운은 달고 살고 저녁만 되면 몸이 무거운 느낌이요. 첫째, 일교차가 커지면서 우리 몸의 체온 조절 시스템이 과부하가 걸려요. 아침엔 십 도, 낮엔 이십 도. 이렇게 하루에도 온도가 롤러코스터를 타니까 우리 몸도 따라가느라 에너지를 엄청 소모하는 거죠. 둘째, 건조한 공기 때문에 호흡기 점막이 말라요. 점막이 건조해지면 바이러스가 침투하기 딱 좋은 환경이 되는 겁니다. 마치 성벽에 금이 간 것처럼요. 셋째, 일조량이 줄어들면서 비타민 디 합성이 줄어듭니다. 비타민 디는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핵심 영양소인데 햇빛을 적게 받으면 자연스럽게 면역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예부터 하신 말씀이 있죠. 가을 무 한 뿌리가 의원 열 명 안 부럽다. 배 한 알이 약 한 첩이다. 이게 그냥 옛날 속담이 아니에요. 실제로 과학적 근거가 있는 지혜입니다. 오늘은 그 지혜를 현대 영양학으로 다시 한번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약보다 나쁜 밥상이 더 무섭고 약보다 좋은 밥상이 더 귀하다는 걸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가을철 떨어진 면역을 끌어올려주는 황금 조합 세 가지, 그리고 반대로 면역을 갉아먹는 나쁜 조합 세 가지, 마지막엔 하루 루틴 식단까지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메모 준비하시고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첫 번째 황금 조합은 바로 무와 배입니다. 여러분, 어릴 적 기억나세요? 감기 기운이 있으면 어머니가 부엌에서 뭘 끓이셨죠? 냄비에 배 반쪽, 무 한 토막, 꿀 한 스푼 넣고 푹 달이면 그게 바로 배무차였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면역 해커톤 음료라고 할까요? 그냥 따뜻한 물이 아니에요. 이건 제대로 된 천연 치료제입니다. 예부터 무는 사람을 살리고 배는 사람을 부드럽게 한다는 말이 있었어요. 옛 어른들은 감기 걸리면 병원보다 먼저 부엌으로 갔습니다. 과학이 없어도 이미 몸으로 알고 계셨던 거죠. 그런데 이게 정말로 효과가 있을까요? 현대 과학은 뭐라고 할까요? 무에는 디아스타제라는 소화 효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효소가 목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가래를 녹여주는 역할을 해요. 특히 생무를 갈아서 즙을 내면 이 효소가 그대로 살아있어서 기침이 심할 때 한 숟가락만 먹어도 목이 시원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 무에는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항균 성분도 들어있어요. 이게 세균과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배에는 루테올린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기관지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시킵니다. 그래서 배를 먹으면 목이 부드러워지고 기침이 줄어드는 거죠. 한 연구에서는 이런 성분들이 실제로 호흡기 질환의 염증 수치를 낮춘다고 밝혀졌어요. 단순히 시원하다는 느낌이 아니라 실제로 염증이 줄어드는 겁니다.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배 반쪽, 무 한 토막을 깍둑썰기로 자르세요. 물 오백 밀리리터와 함께 냄비에 넣고 약불에서 삼십 분 정도 푹 끓이세요. 마지막에 꿀 한 스푼 넣으면 완성! 따뜻하게 하루 두 잔 드시면 됩니다. 급하게 기침이 날 때는 생무를 갈아서 즙만 짜서 한 숟가락 드세요. 조금 매울 수 있으니 꿀을 섞으면 좋습니다. 이 조합은 특히 마른 기침, 목가래, 목 통증이 있을 때 정말 좋아요. 약국 가기 전에 한번 드셔보세요. 그게 바로 우리 조상님들이 물려주신 천연 항생제입니다. 두 번째 황금 조합은 당근과 사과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느낌 받으신 적 있으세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피곤하고 점심 먹고 나면 졸리고 오후만 되면 머리가 멍하고 나이 들어서 그런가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이게 꼭 나이 탓만은 아니에요. 이건 혈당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면역세포가 지쳐있다는 신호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도 사람처럼 피곤하면 일을 제대로 못해요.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아, 나중에 하면서 대응을 늦추는 거죠. 이럴 때 카페인으로 억지로 깨우는 것보다 당근 사과 주스 한 잔이 훨씬 낫습니다.
당근은 주황색이죠? 이 색깔의 정체가 바로 베타카로틴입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 들어가면 비타민 A로 변해요. 비타민 A는 피부와 점막을 튼튼하게 해주고 세포가 늙지 않도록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특히 눈 건강에도 좋아서 요즘 핸드폰 많이 보시는 분들한테도 딱이에요. 사과에는 케르세틴이라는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세포의 염증을 완화시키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지난 사과 영상에서 하루 사과 한 알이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 들으셨잖아요? 당근의 베타카로틴, 사과의 케르세틴이 만나면 면역세포가 마치 휴가를 다녀온 것처럼 활력을 되찾습니다. 실제로 꾸준히 드시면 얼굴빛이 밝아지고 피로감이 훨씬 덜하고 오늘 컨디션 좋은데? 하는 날이 많아져요. 몸이 먼저 알아요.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당근을 생으로 갈면 아스코르비나제라는 효소가 나와요. 이 효소가 사과의 비타민씨를 파괴합니다. 그래서 꼭 이렇게 해주세요. 당근 한 개, 사과 한 개를 갈아서 레몬즙 몇 방울을 꼭 넣으세요. 레몬의 산성이 효소 작용을 막아줍니다. 당근을 끓는 물에 일, 이 분만 데쳐서 식힌 다음 사과와 함께 갈으세요. 효소가 파괴되어서 비타민씨가 살아남습니다. 아침에 한 잔, 오후에 한 잔. 이것만으로도 올 가을 겨울은 훨씬 건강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그냥 맛있게 마셔도 되지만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일주일만 드셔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세 번째 황금 조합은 브로콜리와 귤입니다. 브로콜리 좋아하세요? 솔직히 맛은 그냥 그렇죠. 그런데 이게 비타민씨 공장이라고 불립니다. 브로콜리 백 그램에 레몬 두 개 분량의 비타민씨가 들어있어요. 생각보다 엄청난 양이죠? 거기에 귤까지 더하면 플라보노이드 비타민씨 시너지 폭발. 이건 겨울철 항산화 방패라 할 수 있습니다. 귤 속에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 이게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요. 겨울에 혈압 오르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귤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있어요. 이게 체내 독소를 청소하는 디톡스 역할을 합니다. 미국 하버드대 연구에서도 비타민씨와 설포라판을 함께 섭취한 그룹의 면역세포 활성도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두 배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배예요, 두 배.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겠죠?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귤 브로콜리 마리네이드로 만들어 드세요. 브로콜리 한 송이, 귤 두세 개, 올리브유 한 큰술, 소금 한 꼬집이 필요해요. 만드는 법 살짝 알려드릴게요. 일. 브로콜리를 끓는 물에 이, 삼 분 데쳐주세요. 이때 너무 익히지 마세요. 이. 찬물에 헹궈서 물기를 빼세요. 삼. 귤은 알맹이만 발라내고 즙도 모아두세요. 사. 볼에 브로콜리, 귤 알맹이, 귤즙을 넣으세요. 오. 올리브유, 소금을 넣고 살살 버무리면 완성. 이게 끝이에요. 간단하죠? 상큼하고 혈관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고 반찬으로도 좋고 샐러드로도 좋습니다. 냉장고에 이, 삼 일 보관 가능하니까 한 번에 만들어 두시고 조금씩 드세요. 이 조합은 특히 고혈압이 있으신 분, 피부가 건조하신 분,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 이런 분들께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까지는 좋은 조합이었고 이제부터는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나쁜 조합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잘못 조합하면 독이 될 수 있어요. 귤 먹고 우유 마시면 안 된다는 말 들어보셨죠? 이게 진짜입니다. 비타민씨와 단백질이 만나면 응고 반응을 일으켜요. 그러면 소화가 더뎌지고 속이 더부룩해집니다. 귤 먹고 바로 우유 마셨더니 속이 안 좋더라 하시는 분들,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최소한 삼십 분 이상 간격을 두고 드세요. 사과 맛있죠? 튀김도 맛있죠? 그런데 둘이 같이 먹으면 안 좋아요. 사과의 유기산이 지방 흡수를 도와요. 그러면 혈당이 급상승하고 면역세포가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치킨 먹고 후식으로 사과? 안 좋아요. 사과는 식후 삼십 분 후에 디저트로만 드세요. 무도 좋고 생강도 좋아요. 둘 다 해독 작용이 뛰어나죠. 그런데 같이 많이 먹으면 문제가 생겨요. 위 점막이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차로 드시더라도 하루 두 잔 이내로 충분합니다. 이 세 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 좋은 음식도 조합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어떻게 실생활에 적용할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하루 면역 루틴입니다. 이거 하나만 따라 하셔도 올겨울 건강하게 보내실 수 있어요. 아침 일곱 시에서 여덟 시 레몬즙 추가한 당근 사과 주스 한 잔 마시기. 일어나서 마시면 하루가 활기차게 시작됩니다.
점심 열두 시에서 한 시. 식사 후 귤 브로콜리 마리네이드 한 접시. 소화도 돕고 비타민도 채울 수 있어요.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식사 후 삼십 분 뒤 따뜻한 배무차 한 잔. 잠들기 전 목도 촉촉하게, 몸도 따뜻하게 데워요. 이 루틴만 꾸준히 지켜도 감기, 피로, 기침, 목 건조가 훨씬 줄어요. 이건 경험자들이 말합니다. 올해는 병원 갈 일이 줄었어요 라고 말이에요. 처음에는 귀찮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일주일만 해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게 느껴지면 자연스럽게 습관이 됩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쌓이는 겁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황금 조합 세 가지. 무와 배의 조합은 기관지를 강화하고 감기를 예방합니다. 당근과 사과의 조합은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고 세포를 재생시켜줍니다. 브로콜리와 귤의 조합은 해독작용과 면역력을 강화시킵니다. 피해야 할 조합. 귤과 우유, 사과와 튀김류, 무와 생강을 많이 먹는 것. 약보다 무섭고 약보다 쉬운 게 밥상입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무와 배 한 조각이라도 올려보세요. 그게 바로 올겨울 가장 좋은 예방주사가 될 겁니다. 여러분, 건강은 멀리 있지 않아요. 바로 우리 부엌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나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 친구들한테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건강하세요. 본 영상은 일반 건강정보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나 약 복용 중이신 분은 전문가와 상담 후 실천하시길 권장드립니다.